안녕하세요. 오늘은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방향과 이동 방향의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먼저 이렇게 캐릭터를 클릭을 해보면 여기 보면 방향이라는 게 있고 이동 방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하면 방향은 캐릭터를 가지고 여기 위에 동그란 점 있죠. 이 동그라미를 잡고 돌렸을 때 캐릭터 자체가 돌아갑니다. 그럴 때 이 방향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잡고 돌리면 방향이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이동 방향은 변하지가 않고요. 즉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을 방향이라고 합니다. 앞에는 캐릭터가 바라보는 이 생략되었다고 보면 되겠고요. 그 옆에 있는 이동 방향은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과는 상관없이 캐릭터가 이동하는 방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잡고 돌려도 이동 방향은 바뀌지가 않겠죠. 그럼 이동 방향은 여기 있는 이 노란색이 바로 이동 방향입니다. 이것이 캐릭터가 어디로 이동할지를 결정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움직임의 맨 위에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캐릭터가 움직이는 것이 이동 방향으로 면만큼 움직이기입니다. 이 블록을 사용했을 때에는 여기 여러분이 설정한 이 노란색 방향으로 캐릭터가 이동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활용해서 캐릭터를 한번 이동을 시켜 볼게요. 이동 방향으로 삼만큼 움직이기를 백 번 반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동 방향으로 삼십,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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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총 백 번을 반복해서 삼백만큼 움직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백이란 무엇이냐? 자, 좌표를 보면 여기 자세히 보면 영이라는 게 있고요. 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다? 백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마이너스 백이 있죠. 그럼 여기도 백이고 이만큼 움직이는 것은 그러면 얼마? 이백이겠죠. 그래서 아, 삼백이면 한 요 정도, 하나 둘 산 정도 움직이겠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선생님 이동 방향을 이렇게 밑으로 설, 설정을 해보면 밑으로 쭉 내려갑니다. 문구점에 들어가는 모습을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동 방향을 이렇게 위로 살짝 끌어올려서 문구점 방향으로 해주면 자연스럽게 문구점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대로 이동을 시키고 싶다. 이렇게 이동을 했을 때는 문구점 아래쪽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캐릭터를 살짝 기울여서 문구점을 바라보는 상태로 기울인 다음에 이 이동 방향이 이쪽으로 보게끔 만든 다음 이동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음, 캐릭터를 이렇게 눕히면 위로, 위로 이동을 하고요. 더 눕히면 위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바로 방향과 이동 방향의 차이입니다. 아, 방향은 이렇게 조절을 하고 이동 방향은 이렇게 조절을 합니다. 다음으로 조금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좌표를 활용해서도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좌표를 활용하면 좋은 점은 내가 원하는 정확한 위치에 캐릭터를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좌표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좌표를 살펴보기 위해서 배경을 조금 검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여기를 보면 여기 칸이 나오고 여기 영이라고 되어 있는 게 나오고 가로축, 세로축이 보입니다. 이때 이 가로축을 X축이라고 하고요. 이 세로축을 Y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 X값을 바꿔줘야 되고 위아래로 움직이고 싶다라고 할 때는 Y값을 바꿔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움직이고 싶다라고 할 때에는 X값과 Y값을 둘 다 바꿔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쉬운 방법을 선생님이 하나 알려줄게요. 이 지점으로 이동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 지점은 이 숫자를 보고도 알 수 있어요. 이게 X축이 얼마? 백, Y축은 숫자가 안 나와 있지만 이것이 백인 것을 봤을 때 여기는 육십인 것을 알 수 있겠죠. 육십. 그래서 X좌표는 백이고 Y좌표는 육십인 위치로 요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동을 시켜 볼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여기 얼마, Y 얼마 위치로 이동하기가 있죠. 아까 X가 백, Y가 육십 하면은 아까 선생님이 정했던 그 위치로 정확하게 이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야기 만들기나 이런 것을 할 때 갑자기 이렇게 이동을 하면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순간이동을 하게 되죠. 순간이동. 그래서 우리는 순간이동보다는 자연스럽게 쭉 이동하는 것을 원할 때는 여기 보면 몇 초 동안 내가 정한 위치로 이동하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이 초 동안 X 백, Y 육십만큼 이동해라 라고 해놓으면 요렇게 이 초 동안 이동하고요. 너무 느리다. 일 초 동안 조금 더 빠르게 이동합니다. 더 천천히 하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초를 늘려주면 천천히 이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엑스, 와이 좌표만 잘 활용하면 어느 위치든 다 손쉽게 이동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숫자가 잘 안 보이는 칸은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하는 경우에는 사실은 여기 위에 좌표가 표시가 됩니다. 마우스 커서가 있는 곳을 항상 좌표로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움직이면 여기 위에 있는 엑스, 와이 좌표 값이 변하죠. 즉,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 두고 있는 이곳의 좌표는 얼마다? x가 마이너스 오십삼 점 구, y는 마이너스 육십육 점 구. 보통 그 숫점 같은 경우에는 떼고 편하게 입력을 해도 정확하게 이동을 합니다. 자, 이 위치로 한번 이동을 시켜볼까요? 이 위치 얼마죠? x가 마이너스 백십삼, y가 칠십이, x가 마이너스 백십삼, y가 칠십이, 이렇게 정한 위치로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이 블록을 많이 써요. 아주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블록을 많이 쓰는데, 보면은 만큼 움직이기 이고요. 이것은 위치로 이동하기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 음, 똑같이 백십삼, 칠십일을 넣어서 했습니다. 아까 위치로 이동하기는 이렇게 아까 선생님 정한 이 위치로 이동을 했었죠. 그런데 이것을 만큼 움직이기로 바꾸면 이상한 위치로 갑니다. 이게 무엇이냐? 이 만큼 움직이기는 지금 엔트리봇이 있는 이 위치를 기준으로 X좌표를 마이너스 백십삼만큼 그리고 Y좌표는 칠십이만큼 해서 요만큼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아까 설정한 이 위치는 이 정도 위치죠. 마이너스 백십삼, 칠십이. 이 정도 위치는 이 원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요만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 엔트리봇도 그것과 똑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어, 그래서 우리는 이것은 좀 헷갈리니까 음, 위치로 이동하기를 쓰는 것이 가장 편할 겁니다. 근데 이제 게임 같은 걸 만들 때는 뭐 엔트리봇이 어떤 타격을 받았을 때 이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뒤로 이동을 한다거나 위로 날아간다거나, 즉 이 엔트리봇을 기준으로 움직여야 될 때는 만큼 움직이기를 써야 되고요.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위치, 특정 위치로 이동하기, 이동을 시키고 싶을 때에는 위치로 이동하기를 쓰면 됩니다. 여기까지 기초적인 오브젝트 움직이기를 배워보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